어, 가끔, 어, 이거 뭐야? 스페셜 상점 이건 뭐지? 보상 선택 후 게임판 완성하면 즉시 지급을 한다. 참여 즉시 선택하신 타겟의 뒷면이 공개되고 보상이 지급된다. 백 에프씨. 뭐지 이거? 이거 뭘까요? 잠깐만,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야, 이거 한 방을 노릴 수 있잖아. 원래 이거 항상 시작하면 초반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뭐 일단 해보면 알겠지. 게임판 생성하기. 일단 게임판을 생성하고 오천만, 이천만 비피카드 확률 반반. 얘가 한 방을 노리는 게 좋지 않을까.
E A Sports. It's in the game.
이, 이거 도전. 자, 그 다음에 에스에스급은 요거 지알 시즌, 아니다, 아니다, 비피로 다 갈래. 그 다음에 여기는 게임판 생성 완료. 상성 완료. 완료 보상. 어, 백만 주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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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이네. 아이고, 야, 이거 어떻게 참여되는 거지? 슛포럭 게임에 삼 회 참여할 때마다 힌트가 제공된다. 얼, 이 뭐냐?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다. 야, 이거 한번 해봐야 되나? 이거 뭔지 조금만 알아보고 할까? 불안한데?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어. 이거 하나 깔 때마다 팔백씩 든다는 소리예요? 팔백. 미쳤는데 만약에 이거면? 이용 방법. 다시. 완성하면 즉시 보상을 지급받는데 참여 즉시 타겟의 뒷면이 공, 아, 내가 선택한 거. 아, 아, 그럼 가운데 쪽으로 해서 결제를 일단 해봅시다. 팔백 에프씨로. 과연, 아, B급 나왔어. B급. 일단 팔백 에프씨로 B급 나왔고요. <clears throat> 끝에 해볼까? 그 다음 거 A급! A급! A급 나왔고 S급이 나와야 돼. A급 일단 나왔고, 자, B, A. 그럼 여기 S, S가 요쯤에 있을라나? 어, 뭔가 이펙트가 다른데? 에스에스! 에스에스! <laughs> 야, 이천만에서 일억 나왔다. 확률 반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여기 한번 까보자. 아, 이제 없구나. 아, 나 돈 없다. 야, 잘하면 나 구단같이 뻥튀기 되겠는데? 야, 이 제발 일억 나와야 되는데. 아, 씨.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 아이템 들어왔겠죠? 어, 요거 한번 까볼게요. 일단 비피부터. 비피부터 먼저 까볼게요. 이거 필요 없고. 자, 여기서 오십만에서 백만으로 약간 가볍게. 자, 이 재물 바쳤어. 어, 오십만 재물 바쳤어요. 제발, 제발 구단같이 업그레이드 좀 하게 해주세요. 진짜. 제발! Yes! 와, 여기서 야, 일억 나왔다. 와, 대박. 와, 뭐지 이거. 역시 확실히 점검은 빨리 하고 뭐든 빨리 해야 돼.